순천청년작가회 강윤문 작가의 첫 번째 개인전이 순천청년작가회 지원 순천시 후원으로 순천문화의 거리 디투갤러리에서 팔월 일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오는 팔월 이십팔일까지 전시됩니다. 팔월 일일 오후 여섯 시 청년작가의 정창호 사무국장의 사회로 진행된 전시회 개막식에는 배은하 회장과 이희경 광양미술협회 지부장, 한임수 전남미협 사무국장, 김용궁 위수환 전임회장, 청년작가회 회원, 강윤문 작가의 가족 등이 참석해 전시회 개막을 축하했습니다.
회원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전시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어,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아이들의 얼굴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작품을 하였습니다. 어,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보시고 생각하고 느끼고 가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전이 정말 뜻이 깊은데 앞으로 선생님 작품 활동 하는데 큰 기반이 돼서 더 좋은 작품 많이 만들고 청년들의 그 미술 활동을 시작하는 발돋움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일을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강윤문 작가의 개인전에는 얼굴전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조소 작품이 전시되고 있는데 에프알피를 재료로 어린아이의 가식 없는 천진난만한 표정을 묘사함으로써 어린 시절의 꿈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어른들에게 화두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의미는, 첫 개인전에 대한 의미는 아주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작품을 보면서 얼굴 표정들에서 세상하고 더 많이 소통하고 싶은 선생님의 마음을 저는 언뜻 본 것 같습니다.
이 더운 무더운 여름날 이렇게 작업을 하느라고 애썼을 텐데 작품들을 하나하나 둘러보면서 이 첫 번째 개인전인 만큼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작품 만들어서 대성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되는 이 첫 번째 개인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인간 내면의 감성을 포장하지 않은 거칠고 투박한 질감으로 작품에 투영하고 있는 그의 작품은 과장된 표정으로 세상을 대면하고 살아가는 기성세대들에게 어린 시절의 동심과 다시 조우할 수 있는 징검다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윤문 작가는 전주대학교에서 조소를 전공하고 동대학원 미술교육과를 졸업했으며 순천청년작가회 회원으로 활발한 작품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